안녕하세요 여러분, TRT UFC Reaction입니다. 자, 오늘 그 UFC 밀워키에서 케빈 리랑 알 아이아퀸타랑 붙었죠. 그래서 저는 알 아이아퀸타를 라이트급에서 꽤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고, 그리고 케빈 리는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저번에 누구지? 에드슨 바르보사를 완전 박살내는 걸 보고, 와, 에드슨 바르보사도 좀 사람들이 언급은 하지 않지만 하빕이 원래 라이트급에서 레슬링 최강자로 좀 뽑혀 있잖아요. 근데 보면 케빈 리가 에드슨 바르보사를 하빕보다 더욱더 압도적으로 박살을 냈기 때문에, 그래서 케빈 리의 레슬링 실력도 깨닫게 되고, 하빕이랑 붙으면 하빕에게 좀 힘들 수 있겠다. 왜냐하면 하빕이 주무기가 레슬링인데 레슬링이 통하지 않으면 힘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좀 누구지? 토니 퍼거슨이랑 title shot 가기까지는 좀 본인의 모습이 아닌 좀 코너 맥그레거 따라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근데 자기 진정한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요즘 들어서 토니 퍼거슨한테 지고 나서부터 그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부터 좀 사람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알 아이아퀸타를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뭐 잘하기도 잘하지만 뭐 KO 파워도 있고 좋지만 일단 I don't give a fuck 이런 mindset이기 때문에 I don't give a fuck이 좆도 안 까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데이나 화이트랑 알 아이아퀸타가 요즘은 뭐 좀 회복이 된 것 같지만 옛날에는 사이가 정말 안 좋았죠. 그래서 알 아이아퀸타가 좀 UFC에서 선수들이 다들 엄밀히 말하면 다들 뭐 고용, 그 데이나 화이트가 고용주고 그 선수들은 다 직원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직원이 원래 사장한테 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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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있는데 알 아이아퀸타는 그런 게 전혀 없죠. 알 아이아퀸타가 데이나 화이트한테 뭐 직접인지 몰라도 인터뷰를 통해서도 그렇고 엄청나게 뭐 fuck you, fuck you 데이나 화이트 하면서 엄청나게 하나도 그 말 가리지 않고 하는데, 그 데이나 화이트가 알 아이아퀸타를 좀 차별해서 대우한다는 게 확실하죠. 왜냐하면 알 아이아퀸타가 4번 연속으로 KO 패로 이겼는데 한 번도 보너스를 안 줬습니다. 그렇게는 보너스 안 주는데 다른 자기들이 데이나 화이트가 좋아하는 선수들한테는 보너스를 주죠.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알 아이아퀸타가 정말 화냈었습니다. 그때 그 엄청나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호르헤 마스비달이랑 붙었을 때 이겼었나요? 판정으로 이겼었나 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그 관중들이 엄청나게 우 했죠. 그 야유를 했는데 그때 관중들한테 fuck you, fuck you 하면서, 관중들한테는 좀 보통 fuck you 하는 사람들이 없는데 fuck you 하는 걸 보면은 엄청나게 정말 난 좆도 안 깐다.
라는 mindset, 그런 거 정말 멋있어서 그래서 저는 알 아이아퀸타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둘이가 붙었는데 제가 알 아이아퀸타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 이유는 일단 알 아이아퀸타가 1차전에서 이겼죠. 그리고 1차전에서 잽 한 방 날렸는데 그 케빈 리가 맞고 이렇게 춤을 췄었죠. 그걸 보고 일단 케빈 리가 맷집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나쁘진 않은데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알 아이아퀸타가 4경기 연속으로 KO 시켰던 적도 있고 KO파도 있고 그리고 레슬링 디펜스가 엄청나게 좋잖아요. 케빈 리랑 붙었을 때도 그렇고 그 하빕이랑 붙었을 때도 다른 선수들과는 다르게 엄청나게 좋은 디펜스를 보였죠. 그리고 takedown 당한다 하더라도 submission을 안 당하고 submission 당할 것 같아도 그걸 다 이겨내고 그런 거를 합쳤을 때 아무리 케빈 리가 요즘 그렇게 발전하고 타격이 좋아지고 하더라도 일단 맷집이 안 좋은 거가 있고 그런 걸 따졌을 때 결과적으로 점수를 다 따져보자면 알 아이아퀸타가 유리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결과는 <clears throat> 일단 케빈 리가 알 아이아퀸타를 takedown을 가져갈 수는 있다고 봤었어요. 왜냐하면 하빕이랑은 다르게 그 케빈 리는 좀 double leg을 좀 자주 쓰죠. 그래서 double leg을 쓰고 하빕은 딱 takedown을 가져가려고 딱 다리를 잡으면 거기서 멈추는데 케빈 리는 좀 딱 잡아서 앞으로 밀어 쳐나가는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스티페 미오치치가 그 프랜시스 인간이랑 붙었을 때 double leg을 딱 잡고 막혔을 때 앞으로 계속 전진을 해서 결국은 takedown 얻은 것처럼 그런 걸 하는데 하빕은 딱 잡으면 그 자리에서 일단 그 자리에서 멈추죠. 멈춰서 거기서 뭘 하든지 다리를 당기든지 하는데 일단 스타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 케빈 리의 스타일이라면 알 아이아퀸타가 takedown defense 엄청 좋지만 그래도 takedown을 가져갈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근데 일단 takedown 몇 번 가져갈 테지만 케빈 리 가장 가장 특기가 백 잡아서 rear naked choke로 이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때까지 보여준 바로는 알 아이아퀸타가 그 rear naked choke 방어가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takedown을 당하더라도 일어날 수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rear naked choke는 안 당할 것 같고 3라운드 안에 KO 시킬 것 같다. 언젠가는 그 케빈 리의 턱을 노려서 제대로 한 방 몇 방 꽂고 TKO나 KO로 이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1라운드에서는 보면 알 아이아퀸타가 타격으로 뭐 엄청난 압도적으로 이겼다기보다는 일단 했는 일이 많기 때문에 뭐 전진하면서 타격으로 많이 좀 맞췄기 때문에 1라운드 무조건 알 아이아퀸타에게 갑니다. 그리고 2라운드에서 알 아이아퀸타가 한 초반 1분인가 1분 30초 동안 타격으로 밀고 가다가 <clears throat> 케빈 리가 takedown을 가져가서 2분에서 2분 30초 정도 그 컨트롤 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일어나서 알 아이아퀸타가 나머지 1분인가 1분 30초인가 일어나서 다시 전진을 하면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이게 그 판정하는 분들이 판정단에게 좀 주관적으로 이게 갈릴 수 있죠. Takedown을 해서 백을 가져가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은 거기서 rear naked choke를 다 맞고 일어나서 결국에 라운드 마지막에서는 결국 알 아이아퀸타가 다시 전진을 하면 공격했는 게 중요하냐, 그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그리고 3라운드에서는 2분 동안 서 있다가 나머지 3분 동안은 takedown을 당해서 컨트롤 끝까지 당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예외 없이 무조건 케빈 리한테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케빈 리한테 줄 수 있는 라운드는 일단 3라운드입니다. 확실하게 1라운드는 알 아이아퀸타한테 주고, 확실하게 2라운드는 좀 잘 모르겠고 3라운드는 케빈 리한테 줍니다. 자, 그래서 4라운드에서 알 아이아퀸타가 좀 takedown도 몇 번 다 하고 이제 좀 4, 5라운드 되면 좀 긴급함이 느껴지죠, 두 선수 다. 그래서 알 아이아퀸타가 엄청난 무한전진을 하면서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4라운드부터 조금씩 케빈 리한테 데미지를 주면서 케빈 리가 좀 춤을 추기 시작하죠. 그래서 4라운드 케빈 리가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4라운드 명백하게 알 아이아퀸타한테 갑니다. 자, 그리고 5라운드에서도 알 아이아퀸타가 무한전진을 하면서 공격을 하다가 takedown은 안, takedown 당하려고 하는데 엄청나게 힘들게 막았습니다. 막고 나서 백을 잡혔는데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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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케이지에서 펜스의 벽에 붙이다가 밀어냅니다. 제가 그때 박수를 엄청나게 쳤는데, 그래서 그거를 맞고 나서 그 다음 2분인가 나머지 2분인가 3분 동안은 KO 시키려고 막 퍼붓습니다. 나머지 10초 동안, 나머지 한 3, 5초 동안은 공격을 안 하고 서로 서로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선수들 경기 끝나고 나면은 아직도 그 여운이 남아서 하면서 부들부들 떠는 거 있잖아요. 그 살짝 그 모습이 있었는데 그 상태에서 그때 때려서 확실하게 KO를 시켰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5라운드도 명백하게 알 아이아퀸타한테 갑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제가 경기를 두 번 봤으니까 이렇게 느낀 건데 경기를 보면서는 그렇게 안 느꼈어요. 왜냐하면 1라운드는 알 아이아퀸타가 이겼지만 이게 뭔가 확실하게 압도적으로 이긴 게 아니기 때문에 기억이 잘 남지가 않았어요. 2라운드는 백을 잡혔죠. 그래서 제가 알 아이아퀸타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좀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2라운드 졌나? 이렇게 됐고 3라운드에 백을 잡힌 상태에서 3라운드가 끝났죠. 그래서 3라운드 졌나? 1라운드는 기억 안 나는데 2라운드 진 것 같고 3라운드 진 것 같고 오씨 3라운드나 졌네? 이거 KO 시켜야 되겠다 하면서 일단 4라운드를 압도적으로 이긴 걸 보고 아 그래 5라운드에서 KO 시켜야지 하면서 그렇게 생각하다 5라운드에서 takedown 당할 뻔 takedown 안 당한 걸 보고 엄청난 안도를 하고 5라운드도 이겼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1, 2, 3라운드 중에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한 라운드는 무조건 이겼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왠지 split decision으로 48대 47로 이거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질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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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딱 기다리고 있는데 판정단이 48대 47, 48대 47, 49대 46, 49대 46을 들었을 때 저는 이거 점수가 왜 이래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케빈 리가 49대 46으로 가져갔을 리도 없고 알 아이아퀸타가 49대 46으로 가져갔다고 하기도 그렇고 하면서 엄청나게 지금 머릿속에서 그 짧은 몇 초 동안 오만 오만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근데 브루스 파파가 뒤에서 raging을 하죠. 그래서 그 딱 판정을 할 때 declaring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raging이라고 한데 raging이 알 아이아퀸타가 이 닉네임이죠. Raging 알 아이아퀸타고 그 케빈 리의 닉네임은 Motown Phenom이죠. 그래서 딱 이걸 들었을 때 잠만, 이거 Raging인가? 잠만 잠만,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이거 케빈 리 닉네임 뭐였지? 케빈 리 닉네임은 Raging 아니고 Motown Phenom인데 그럼 설마 지금 설마 지금 Raging 알 아이아퀸타한테 지금 손을 들어준다는 걸 하는데 Raging 하니까 그래서 확실하게 이긴 거를 알았습니다. 그때
Ladies and gentlemen, after 5 rounds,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for decision. The judges score the contest 48-47, 48-47, and 49-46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Raging.
Yeah! Raging! Ah! Long Island! Fuck you, you fucking weasel! Raging!
Ladies and gentlemen, here he is, the man of the moment, Raging Al Iaquinta.
Al Iaquinta! You took it, man! You did fucking nothing, you fucking weasel!
You get a second win over Kevin Lee, but this one is absolutely enormous, man. I know you're pretty emotional right now. Huge fourth round for you, big fifth round as well. Your thoughts on what just transpired, man?
Oh man, what a fight.
What a fight!
Thank you, Kevin Lee.
지금은 경기를 보고 나니까 확실하게 47대 47 아니면은 2라운드까지 알 아이아퀸타한테 주면 49대 46 주는 거 확실하게 꽤 논란 없이 이긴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라이브로 보면은 점수를 잘 못 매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는데 어쨌든 근데 경기 끝나고 나니까 케빈 리가 엄청나게 실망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땅에 딱 무릎 반틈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펜스에 기대가지고 지금 심정이 어떻냐 물어보니까 한 10초 동안 대답을 안 하죠. 하다가 근데 결국은 꽤 좋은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겼다 이렇게 말했죠. 저는 이겼다 생각했는데 1라운드를 알 아이아퀸타에게 판정단이 줬다면 그거는 알 아이아퀸타가 잘한 겁니다 하면서 결국 알 아이아퀸타를 비난하지 않고 졌지만 엄청나게 억울할 수도 있고 본인 입장에서. 하지만 그때 인터뷰 내용이 엄청 화가 섞이지 않은 그런 답변을 줘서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케빈 리 엄청나게 훈련 열심히 했을 텐데 아쉬운 점 이해합니다. 자, 그래서 랭킹을 보자면 지금 챔피언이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이고 1위가 토니 퍼거슨이고 2위가 코너 맥그리거, 3위가 더스틴 포이리에, 4위가 케빈 리, 5위가 에드슨 바르보자, 6위가 저스틴 게이지, 7위가 앤서니 페티스, 8위가 알 아이아퀸타죠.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기면은 알 아이아퀸타가 케빈 리 자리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케빈 리 바로 위에 올라가죠. 그래서 4위가 되거나 4위, 아, 이럴 것 같네요. 알 아이아퀸타가 4위가 되고 케빈 리가 5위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르보사가 5위인데 케빈 리가 바르보사 이겼으니까 한 칸 한 칸씩 다 내려가겠네요. 이렇게 보면 한 칸 한 칸씩 다 내려가네. 그래서 케빈 리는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1, 2, 3위 안에 있는 선수는 못 싸울 것 같아요. 졌기 때문에. 에드슨 바르보사랑은 저번에 싸웠고 저스틴 게이지랑 붙을 것 같아요. 케빈 리랑 저스틴 게이지. 좋은 경기입니다. 왜냐하면 저스틴 게이지도 레슬러 출신이죠. 그래서 레슬링을 잘 활용하진 않지만 레슬링을 정말 잘하고 딱 답 나왔습니다. 케빈 리는 저스틴 게이지랑 싸우면 되고, 자, 그러면 알 아이아퀸타는 누구랑 싸워야 되냐 보면 알 아이아퀸타는 에드슨 바르보사랑 싸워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둘 다 co-main이랑 main event에서 둘 다 우승자니까 우승자끼리 붙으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에드슨 바르보사랑 붙거나 더스틴 포이리에랑 붙거나, 아니다, 더스틴 포이리에가 지금 상대 선수가 정해져 있나요? 이렇게 붙거나, 제 생각에 여기서 토니 퍼거슨이랑 코너 맥그레거는 주진 않을 것 같아요. UFC에서. 그래서 에드슨 바르보사나 아니면 더스틴 포이리에 둘 중에 싸울 것 같습니다. 밑에 랭킹 사람들은 안 싸울 것 같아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 퍼포먼스를 봤을 때 알 아이아퀸타가 챔피언감이다 이런 느낌은 들진 않지만 그래도 케빈 리 같은 그런 극강의 레슬러, 두 라이트급의 하빕이랑 케빈 리 같이 두 극강의 레슬러가 있는데 그거를 그런 걸 다 이겨내고 이만큼 했다는 것 자체가 꽤 엄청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제 경기 리뷰였고, 그리고 봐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생각나시는 거 있거나 느끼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